구구단 8단을 출력을 하면 되는 거고, 반복문은 쓸 수가 없대요. 참고로 반복문에는 지금 for랑 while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while만 진행을 할 거고요. for는 이 다음에 나중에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은 while 반복문만 사용해서 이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자, 우선은 이거 출력 먼저. 출력 양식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이것도 나와야 돼요. 이런 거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을 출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여기 뭐라고 써있던, 그쵸? 이게 뭔지 파악이 되셨다면 더 좋은 거고, 안 되셨으면 지금 잘 보시면 돼요. 우선은 요거 하나 출력해야 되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8단까지는 잘 나올 거고, 또 아래 8단 이만큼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 앞에다가 이만큼이랑 얘 복사해서 이렇게만 넣어주면 사실 문제는 풀리는 거죠. 출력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만큼. 그쵸? 이렇게라도 하셨어야 됩니다. 이 앞에 뭐 S 어쩌고 써있던 말던 일단 이렇게 나오게는 해봐야 돼요. 자, 저는 S에다가 S는 뭐예요? 자, 여기다 안이라고 넣을 거예요. 이렇게. S는 뭐죠? 변수죠. 얘는 는 왼쪽에 있잖아요. 그냥 변수 이름이 S인 거예요. 얘는 뭐예요? 그냥 값이에요. 값. 대신에 이제 정수값이 아니라 이 녀석은 문장인 거고요. 이렇게 하면 뭐라고 나올까요? 그냥 안 나오겠죠. 왜냐? S 안에는 안이 들어있으니까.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면 뭐라고 나와요? 그냥 때려 맞춰보세요. 이거는 어차피 안 해보셨을 거니까. 안녕이라고 잘 나오죠. 그쵸? 이렇게 문장 더하기 문장은 한 문장으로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건 잘 보셔야 돼요. 얘 뭐라고 나올까요? 얘 실행하면 뭐라고 나오죠?
자, 일단 요거 얘는 뭐라고 나와요? 30잘 나오죠. 이 10 더하기 20이 연산된 결과가 여기 들어있는 거잖아요, 지금. 맞죠? 그러면 얘는요? 자바 배워보신 분들 이거 어떻게 나왔었죠? 이거 예전에 했었어요. 초반에. 기억나시죠? 자바 하셨던 분들은 이거 맞추셨어야 돼요. 자바에선 이거 어떻게 나왔었어요? 안녕 1020 나오지 않았었나요, 그때? 그쵸. 안녕 30 말고 안녕 1020 나왔었잖아요. 근데 파이썬은 안 돼요, 이거. 뭐라 합니다, 이렇게. 그냥 뉘앙스 정도만 파악을 해보자면 계산할 수 없다. 여기서 말하는 str은 여러분 아시는 string입니다. 문장이란 뜻이에요. 문장. Not int. 여기서 말하는 int는 뭐예요? 정수죠. 문장끼리만 연산을 할 수 있다. 정수 안 된다 라는 거죠. 지금 문장이랑 정수랑 더하는 꼴이니까요. 안 된다고 합니다, 얘는. 파이썬에서 얘는 막혀 있어요. 그냥 그죠? 지금 18번째 줄 여기서 문제가 생겼고 여기서 문제가 생겼고 문제의 원인은 이거래요. 다시 말하면 얘네들이 str인 거고 얘네들이 int인 거잖아요. 그쵸? 문장과 정수를 더할 수 없다, 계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니까 파이썬에서는 이게 문법 자체로 막혀 있어요. 자, 해결을 어떻게 하느냐? 타입이 달라서 일어나는 문제니까 타입을 맞춰주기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보세요. 얘네 앞에 보세요. 다시 얘가 정수가 되는 게 나을까요? 얘가 문장이 되는 게 나을까요? 다시 한번. 안이나 0 이 녀석이 숫자가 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10이나 20 이 녀석이 문자가 되는 게 나을까요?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죠. 그쵸? 안을 정수로 바꾸겠다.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요? 뭐 아스키 코드로? 그러느니 차라리 정수가 문장이 돼버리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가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잖아요. 문장화해서 쌍따옴표 안에 있는 건 문장이죠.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계산이 가능한데 왜냐? 타입이 맞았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 방법을 좀 더 간단하게 써보자면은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 str 이렇게요. 얘는 무슨 뜻이냐면은 이 안에 있는 정수를 문장화 하겠다는 거예요. 이 str이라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녀석이 요 괄호 안에 들어있는 이 정수를 문장화해서 인식을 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얘가 하는 역할은 그냥 이거 붙여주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그죠? 두 개 다 해놨으니까 이제 되겠죠. 안녕 1020. 30이 아닌 이유는 얘는 문자 그대로 10이고 얘는 문자 그대로 20이니까요. 그러니까 요 녀석이랑 이 녀석이니까 방금 안 더하기 0이랑 비슷한 케이스인 거죠. 이렇게 더하고 있으니까 숫자로서의 연산이 아니라 문장으로서의 연산이니까 옆에 붙여져 나오는 게 다예요. 저 이것도 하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좀 돌아가서 얘는 뭐 안 나오는 건 당연한 거죠. 그쵸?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했어요. 뭐라고 나올까요? <clears throat> 안녕 나오네요. 안녕 나와요. 자, 이제 한번 따져봅시다. 얘는 변수예요, 값이에요? 변수죠. 는 왼쪽에 있으니까 변수죠. 얘는 값이잖아요. 그럼 얘는요? 변수죠. 그쵸? 그럼 얘는요? 값이죠. S 안에 뭐 들어있어요?
아,
이전까지 안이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되는 거네요, 그럼. 그럼 새로 연산을 해서 똑같은 변수에다가 집어넣고 있는 거네요. 맞나요? 다시 얘는 변수고 데이터가 들어있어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 줄에서 얘도 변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s는 값이잖아요. 그럼 이 안에 원래 들어있던 거 에다가 이 뒤에 나오는 이 데이터를 더해서 다시 정의하고 있네요. 그쵸? 만약에 제가 이렇게 했다면요?
0.
그냥 0만 들어있지 않을까요? 왜? 변수 안에는 값이 하나밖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원래 기존에 들어있던 안은 이 녀석한테 덮어쓰기 나가는 거겠죠? 그쵸? 대신에 얘가 살아있다면 기존에 들어있는 거에 더해지는 거죠, 지금. 덧붙인다의 개념이에요, 얘는. 덧붙인다. 기존에 있는 S에 들어있는 이 데이터에다가 이 뒤에 나오는 데이터를 더하겠다. 즉 안녕하세요를 한다면 왜 다섯 글자 다 나와요, 얘는? 여기서 s는 뭐예요? 아니고 여기서 s는 뭐예요? 다시 정의된 게 안 더하기 0일 거고 여기서 s는요? 안녕 하까지죠. 그렇죠? 왜냐면 여기서의 s는 이 전에 s니까 얘를 가져와야 되는 거잖아요. 기존에 들어있던 거. 자, 여기서 좀 헷갈리는 게 이런 거예요. 안녕 하세까지고 여기서 안녕 하세요까지인데 여기서는 얘가 이제 원래 들어있던 데이터가 되는 거고 얘가 이제 나중에 들어온 데이터죠. 여기서는 하나 더 추가해서 원래 들어있던 데이터의 꼴을 보니까 이 전의 줄을 봐야 되는 거죠. 이 전줄, 바로 전줄. 바로 전줄에서 안녕이 됐잖아요, s는. 그쵸? 여기서는 그러면 이렇게 되면 될 거고 이렇게 되면 되는 거고, 맞죠? 여기서 이제 가져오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시 정의한 이 s들을 다음에, 그러니까 기존의 s를 살려놓고 거기다가 추가를 하겠다, 덧붙이겠다가 되는 거죠, 얘는. 그쵸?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쓴다면 어떻게 나올까요? 모양이 예측을 좀 해보자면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 한 줄 더, 마지막 거에도 한 줄 들어가 있으니까 만약에 얘가 빠진다면 마지막 줄 하나만 빠지고, 그쵸? 지금 중간중간에 요 역슬래시 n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newline이 숨겨져 있는 거죠. 다른 거예요, 분명히 이거는. 마지막에 한 줄을 띄느냐 안 띄느냐는 다른 겁니다, 얘는. 자, 그럼 얘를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뭐 나와요? 그냥 8 1은 8 나올 거고 여기서 제가 s 더하기 8, 2, 16 해버리면은 어떻게 나와요, 얘는? 모양을 맞춰보자면 줄바꿈이 없겠죠. 안녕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안녕이 옆에 나왔던 거랑 똑같은 거죠. 근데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줄바꿈을 넣는다면 그쵸? 이해되시죠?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자, 저는 이것만 반복하면 되는 거네. 여기다가 역슬래시 n 넣어주고 3, 4, 5, 6, 7, 8, 9, 여기다가 뭐 3, 4, 5, 6, 7, 8, 9 해놓고 24, 32, 5, 40, 48, 56, 63, 62까지 하면은 완성이 되겠네요. 좀 더 맞춰주자면 마지막 거는 빼주는 게 좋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뭐라고 나올까요? 이렇게 하면 출력했을 때 왜 얘만 나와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이 전에 거랑 차이점은 뭐예요? 여기서 이 넣겠다는 이 전에 뭐가 있던 이 전에 뭐가 있던 그냥 다시 얘를 집어넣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겁니다, 얘는. 요거 하나 그랬을 때 이렇게 붙여줘야 원래 있던 거에다가 이 뒤에 나오는 내용을 덧붙여서 정의를 다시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s를 이용하는 방법은 이게 정답입니다.